안녕하세요. 임용섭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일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네가 이미 비틀걸음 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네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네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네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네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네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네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 치게 하는 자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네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네, 분노의 잔을 옮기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오늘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속에서는 그 분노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어, 불행한 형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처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처음 시작하면서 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가리켜서 깰지어다 깰지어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바로 그 앞에 구 절에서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하는 그 말씀에 상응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깨소서 깨소서 하나님의 권능을 일으키셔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시는데, 이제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좀 더 정확히는 오늘 말씀 속에서 예루살렘을 가리켜서 깰지어다 깰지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예루살렘은 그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어떤 그 중심지, 그 하나님의 백성의 그 중심지이고 또 회복이 일어나는 그 중심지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가리켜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분노의 잔, 분노의 그 큰 잔을 마시고 마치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그 사람처럼 그 예루살렘이 황폐하여지고 또 그 안에 사는 주민들은 아, 포로로 잡혀가서 그 망한 도시가 되어버린 거죠. 아, 그런데 바로 이제 이 예루살렘을 가리켜서 깰지어다 깰지어다, 어, 이제 회복되어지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어, 바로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이미 충분한 그 심판을 받았다는 말씀이죠. 물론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셨을 때 그들은 스스로 일어날 힘이 없습니다. 바로 그 상황을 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여기서 너는 바로 그 이인칭 단수 여성으로서 그 예루살렘 그 도시를 가리키는데, 그 예루살렘에서 나온 왕 또는 그 어떤 주민, 그 예루살렘의 주민들 중에 그 백성들 중에 누구라도 이 예루살렘을 회복하게 하고 그 나라를 일으킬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회복될지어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이루시는 겁니다. 바로 십구 절에 이 두 가지 일이 내게 닥쳤으니 라고 하는 것은 멸망당한 것과 또 그 가운데 그들을 구할 사람이 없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황폐와 멸망, 기근과 칼, 어느 누구도 위로할 수 없는 이런 절망 가운데 빠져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지시는 겁니다. 그들의 비참함은 이십 절에서도 나오고 있는데, 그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즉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그 백성들이 다 널브러져 있는 그런 상황을 마치 그물에 걸린 영양처럼 그 짐승, 그 짐승이 그물에 걸려서 잡혀서 그 시장 바닥에서 팔려가기 위해서 있는 것처럼 바로 그 백성의 형편이 그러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제 이십일 절부터 이제 반전이 일어납니다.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제 분노의 큰 잔을 마시고 널브러져 있는, 멸망하여 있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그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에 하반부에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이십구 절, 이십삼 절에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지금까지 그 이스라엘을 망하게 했던, 하나님의 백성을 망하게 했던 그 원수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분노의 잔을 쏟아 부으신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예루살렘을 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로 잡아, 잡혀가게 하심으로써 그 나라, 그 백성을 심판하셨지만은 이제 그 때가 차고 나서 그 심판의 때가 다 이제 지나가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회복하시고 또 그 분노의 큰 잔을 바벨론에게 옮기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십삼 절 하반부에 그들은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예, 넘어가기 위해서는 사람이 이제 허리를 굽혀야 되겠죠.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왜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다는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바로 평평하게 곧게, 즉 허리를 숙이지 않고 똑바로 세우도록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또 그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을 높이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그 분노의 큰 잔을 하나님의 백성에게서 그 원수들의 나라에게로 옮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은 회복하게 하시고 그 원수들을 망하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백성이 범죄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견책하시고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심판은 그것을 멸망이 목적이 아니라 그들을 새롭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가끔씩 우리가 뉴스 가운데서 그 부모님들이 어, 자녀들을 어, 징계한다고 하면서 사실 징계가 아니라 학대 수준 또 그 이상의 어떤 폭력을 행하여서 그 자녀들을 숨지게 하는 어떤 불행한 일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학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잘못할 때 우리를 적당히 견책하시지만은 멸망하기까지 하지는 않으십니다. 어, 의사들 가운데 마취, 마취과 의사가 있습니다. 네, 수술하기 전에 그 마취를 하게 하는데 그 사람의 어, 뭐 몸무게나 건강 상태 이런 것을 잘 고려해서 적당한 만큼 마취 주사를 놓죠. 예, 그리고 뭔가 위급한 상황이 생기면 또 거기에 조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마취과 의사입니다. 어, 그런데 이게 너무 지나치게 되면은, 마취가 지나치게 되면은 부작용이 나고 심지어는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정확하게 그 필요한 만큼 마취 주사를 놓는 그런 역할이 바로 있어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 결코 과하게 심판하지 아니하십니다. 필요한 만큼 적당하게 심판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죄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는 어, 때때로 고난과 역경 가운데 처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할 때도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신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또 그 시험을, 그 역경을 이기고 나왔을 때 정금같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예기치 못했던, 또 우리가 정말 너무 힘들고 힘에 겨운 그런 상황에 부딪힐 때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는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범한 죄가 있거나 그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심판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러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 죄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그런 어려움과 고난의 상황에 닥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는 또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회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소망 가운데 끝까지 인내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포기하거나 고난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신의 길로 갈 것이 아니라 또 이 길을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비록 우리가 온전히 다 헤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이 어려운, 어려운 상황들을 헤쳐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크고 작은 또 어려움 가운데 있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는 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아직 주님의 나라가 이르기 전에는 수많은 위협과 또 그런 많은 죄악들 때문에 우리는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속에서 여전히 우리를 붙드시고 또 우리를 심판하시더라도 때로 우리를 고난 가운데 우리를 허용해 그 고난 가운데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또 이 모든 과정들을 이기게 하시고 또 우리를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가 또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오늘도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또 경제가 막히고 또 우리의 활동이 제한을 받고 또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여러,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고 또 우리 가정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서 아픔 가운데 있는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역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속에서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분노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궁극적으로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크신 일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